가을에 식물의 잎이 적색, 황색, 갈색으로 변하는 현상을 단풍이라 하죠. 곱게 물든 단풍처럼 우리 성도의 신앙이 날마다 예수님의 빛깔로 채워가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성도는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씨앗과 같습니다. 그 품종은 다 다를지라도 결과적으로 그 인생은 하나님 목적을 향해 자라가는 것이죠. 바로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확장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은 아주 중요한 핵심을 담고 있습니다. 진리는 단순합니다. 지극히 일상적 평범한 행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는 것이죠. 바로 감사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한 사람이 자신의 삶을 감사로 체험으로 인해서 영광 돌렸습니다. 사마리아와 갈릴리 경계 지역에 거주했던 10명의 나병 환자를 치유하신 사건이지요. 치유받은 10명의 나병 환자 중 단 한 명의 사람만이 예수님께 나와 감사하며 경배했습니다. 그는 육체적으로 회복됐을 뿐만 아니라 구원의 은혜까지 누리게 됩니다. 매사에 감사하는 인생은 하나님께서 채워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법칙이죠. 이 놀라운 사건을 통해서 우리 안에 감사의 영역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전도 여행을 하시다가 사마리아와 갈릴리 접경 지역에서 집단을 이루며 살고 있던 나병 환자들과 대면하게 됩니다. 나병은 문자적으로 피부에 질환이 생긴 것이죠. 질병에 걸린 사람은 구약시대부터 다른 사람들과 격리된 곳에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은 마을에 거주하지 못하고 마을 밖 외곽에서 사람들의 눈을 피해 거주했죠. 외롭고 비참한 그들의 삶을 들여다볼 때에 참으로 외롭고 힘든 삶이었습니다. 모두들 가족들 품속에서 기뻐하며 교제 나누는 그러한 삶을 그들은 누릴 수가 없었습니다. 이들에게 우리 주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13절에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자신의 비참한 현실을 하나님께 호소하며 간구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극히 알고 있었습니다. 나사렛 출신의 예수라는 그 사람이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시고 가르치시고 병자를 치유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듣게 된 것이죠. 예수님께서 나타나시자마자 이들은 가까이 가지 못한 채 먼 발치에서 소리를 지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부르시는 것이죠. 진실로 하나님께 부르짖는 자는 반드시 구원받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예레미야 33장 3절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무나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 없습니다. 자신의 문제를 진실로 하나님께 구할 때에 영적 쾌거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문제를 하나님께 호소하십시다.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기적의 주인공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깊은 곳에 관여하시는 그 하나님을 붙들고 기도하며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역의 모든 삶을 간섭하시고 회복시키시고 치유하십니다. 14장 14절 중반절에 가서 제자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깨끗하게 된 이 나병 환자들은 이제 치유받은 그 몸을 제사장에게 몸을 보이는 것입니다. 바로 진찰을 받는 것이죠. 레위기의 말씀과 같이 완치된 자가 하나님의 법도에 따라서 완치되었음을 선언하는 절차인 것입니다. 깨끗하게 치유받은 이들은 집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얼마나 가족들의 품이 그리웠겠습니까? 얼마나 만나고 싶었겠습니까? 꿈 같은 일이었죠. 그들의 발길은 가벼웠을 것입니다. 마음껏 기뻐하고 성 안으로 들어와서 기뻐하며 경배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한 사람이 그 행인들과 반대 방향으로 예수님을 향하여 돌아서서 예수님께 다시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부르짖습니다. 16절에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죠. 자신들의 동료와 함께 기쁨과 환호성을 지르며 고향으로 돌아가야 하는데 그 길을 돌아선 것입니다. 자신의 감사의 고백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예수님께 고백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물으십니다. 17절 중반절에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만약 이 소리를 집으로 돌아간 나병 환자들이 들었다면 어떻겠습니까? 마음에 찔림이 있었겠죠. 그러나 주님은 이들을 향해 책망하시기 위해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오히려 발 아래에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감사의 고백을 드렸던 그 단 한 사람, 그 사마리아 한 사람을 주목하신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향한, 예수님을 향한 그 감사의 고백을 잊지 않았던 것이죠. 감사는 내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잊지 않는 것입니다. 감사는 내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 주신 은혜를 발견하는 위대한 신학의 영역인 것이죠. 우리는 그냥 스쳐 지나갈 때가 많습니다. 10명 중 한 명만이 감사했던 것처럼 어쩌면 적어도 내 삶 가운데 10번 이상 하나님의 감사가 터져 나와야 할 그런 상황임에도 한두 번에 거쳐 머물러 있는 그런 우리의 신앙이 인색한 신앙의 고백을 드리진 않았습니까? 하나님께 주목받는 인생은 우리의 삶의 작은 영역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감사하는 인생을 사는 인생인 것입니다. 언제나 남의 간증만을 듣고 살겠습니까? 나 자신과 우리 가정에 베풀어 주신 놀라운 그 감동의 스토리를 우리의 입술로 고백해서 풀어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앉아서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고백하며 나아가는 감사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결국 이 나병 환자의 감사의 고백이 결국 놀라운 신앙 고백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19절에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습니다. 감사의 고백은 우리의 믿음을 입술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늘 우리의 입술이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터져나가야 하는 것이죠. 은혜 받은 자만이 은혜로운 믿음의 행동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신앙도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우리가 온전한 신앙의 사람으로 설 수 있는 것이죠. 믿음도 실력 차이가 현저히 드러나는 것입니다. 바둑에서도 아마와 프로의 실력 차이는 엄청나죠. 아마추어 수십 명이 모여서 수를 쓰더라도 프로 기사 한 사람을 당해낼 수가 없습니다. 아마가 볼 수 없는 그 영역을 프로는 훤히 보기 때문이죠. 믿음의 영역도 엄청난 실력차가 있습니다. 평상시에서는 잘 모르죠. 그러나 인생의 위기를 만나면 내가 알던 수가 다 틀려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죠.
나아갈 바를 보지 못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프로는 이 어려움 앞에서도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신 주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돌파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믿음의 실력자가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하느냐 감사하지 못하느냐 그 판가름이 나는 것이죠. 세상 바라보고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감사로 모든 것을 해석해내는 실력자가 되시기를 소원드립니다. 우리 주님께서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하여 명하셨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은 마치 군지휘관이 병사들에게 명령을 하다라는 것과 같이 명령하는 것입니다. 이는 매사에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라는 주님의 요구인 것이죠. 우리의 삶의 대부분이 그렇게 유쾌하지 못한 상황과 형편이 있습니다. 어렵고 힘든 고통 상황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으신 은혜를 바라보며 이 믿음의 명령을 수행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은혜를 실천하는 성도만이 행할 수 있는 것이죠. 성도가 하나님 뜻 가운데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은혜 가운데 위대한 은혜의 영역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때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느니라. 하나님의 선택을 부르심을 받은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의 영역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사랑 가운데 모든 상황 속에서 감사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며 순종할 때에 가장 귀한 것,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감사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바라보며 감사할 때에 하나님은 반드시 또 다른 감사로 채워주시는 것이죠. 감사의 영역은 우리의 신앙 가운데 점점 확장되고 넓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감사의 지경이 넓어지시길 또한 믿음으로 선포하는 그런 신앙의 사람이 됩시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푸신 구속의 터 위에 땅을 딛고 호흡하며 사는 우리 모든 것이 바로 은혜인 것입니다. 우리가 감사 찬양하며 고백할 때에 마귀는 두려워 떨 것입니다. 초조할 것입니다. 이쯤 되면 불만과 원망이 터져 나와야 하는데 오히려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터져 나오니 이 사단의 실패인 것이죠.
우리가 사단이 좋아할 만한 일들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히려 어렵고 힘든 상황을 만날 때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하시는 귀한 성도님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우리는 때론 까닭없는 대적자들을 만날 때에 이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더 나은 기회로 삼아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바로 감사인 것입니다. 성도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할 때에 우리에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그 말씀은 말씀의 법칙대로 반드시 운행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감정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의 행동의 말과 순종의 삶으로 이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여러 서신서들을 통하여서 마치 수학 공식처럼 반복되는 고백이 있습니다. 내가 항상 감사함은, 감사의 고백이 항상 나에게 있다라는 것을 편지를 통하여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항상 기쁜 이유는 나를 주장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내주하시는 은혜 위에 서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환경을 뛰어넘는, 형편을 뛰어넘는 위대한 감사와 은혜, 그 초월적인 은혜가 있기에 사도 바울은 이 고난 앞에서도 위기 앞에서도 오히려 감사로 채워나갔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0장 22절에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지 알지 못하노라. 복음 전도 이유 하나만으로 죄인으로 낙인 찍혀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 죽임을 당할 줄 알면서도 사도 바울은 로마행을 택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묵묵히 걸어갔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을 막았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을 방해하는 이들을 옥에 가두고 그를 죽일지도 모르는 상황인 불보듯 뻔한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성령에 매여, 바로 초월적인 믿음의 행위가 하나님을 향한 그 신뢰 고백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며 순종하는 인생을 살았기에 그가 하나님의 위대한 사역을 감당해내는 전도자의 삶을 살았던 것이죠.
우리의 사명은, 우리의 믿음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저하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감사할 이유가 분명했습니다. 바로 복음 안에서 풍성한 은혜에 감사하며 영광 돌렸던 것이죠. 바로 그리스도의 진리 안에 나의 모든 상황 속에서도 바로 이 기쁨의 영역을 빼앗을 수 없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이고 하나님 주신 은혜이기 때문에 우리를 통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앞서 감사했다는 것입니다. 17세기 프랑스 수도원 요리사 로렌스 수도사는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영적 교제를 표현한 위대한 문구를 남겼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라. 수도원에서 설거지하며 그가 허드렛 일을 하면서도 늘 하나님과의 그 영적 교제 위에 섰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나를 붙드시고 이 순간순간 하나님께 역사하시는 풍성한 은혜를 감사하며 영광 돌렸던 것입니다. 우리 자신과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들에게 베풀으신 하나님의 위대한 은혜의 영역들을 우리가 찾아가는 것, 바로 그것이 영적 보화를 캐내가는 작업인 것입니다. 골로새서 1장 27절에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십니다. 이 비밀은 너희 안에 예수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할렐루야. 이 비밀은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복음입니다. 이 복음 안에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은 늘 우리를 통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 은혜의 영역 속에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친밀한 영적 교제를 통하여 우리가 범사에 동행하는 은혜, 감사하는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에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며 또 하나님 뜻 가운데 부르심을 입은 자녀들은 반드시 하나님과의 영적 밀접한 관계를 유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이죠. 농부가 포도나무 가지치기를 왜 합니까? 더 많은 수확을 얻기 위함인 것이죠. 포도나무는 2, 3m 간격으로 줄지어 키웁니다. 포도송이에 굽어진 막대를 받치고 가지가 자라고 꽃봉오리가 자라나면 열매 맺기 시작합니다. 열매 맺지 않으면 그 가지를 치기를 하는 것이죠. 왜? 더 풍성한 열매를 얻을 수 있도록 가지치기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그 밀접한 영적 관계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우리 안에 풍성한 열매는 기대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원망과 불평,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내지 못한다면 우리 안에 그 영적 풍성함은 우리는 기대할 수 없는 것이죠. 우리 안에 주님을 내 인생의 주인과 왕으로 모시고 그분 말씀 가운데 역사하시는 위대한 역사와 은혜를 기대하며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갈 때에 우리 안에 풍성한 유실수가 확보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감사하는 인생이 됩시다. 하나님께 감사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십니다. 감사할 때에 우리의 풍성한 삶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감사의 씨를 뿌릴 때에 우리가 열매 맺는 인생을 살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순종의 삶으로 우리의 삶이 주님께로 나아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갑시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전도여행을 떠나시면서 고침받은 10명의 나병 환자 중 단 한 사람의 감사의 고백을 듣게 됩니다. 그 한 사람의 위대한 신앙 고백을 우리 주님께서 주목하셨습니다. 우리도 주님 앞에 주목받는 인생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단풍에 온 빛깔로 물들어가듯 예수님의 빛깔로 채워가야 하는 것이죠. 우리 안에 감사의 영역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감사하는 인생, 그 인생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감사하는 인생은 하나님께 풍성한 열매로 맺어주십니다. 우리 모두 감사로 채워가는 복된 인생 되시길 축원드립니다.